안녕하세요, 남윤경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마켓부터 그리고 패션 제조회사까지 13년 동안 근무를 했었고요. 지금은 패션 브랜드 런칭부터 마케팅 교육까지 하고 있는 대표 남윤경입니다.
온라인 패션 MD는 굉장히 여러 업무를 할 것 같은데 어떤 업무를 하는 사람일까요?
전체적으로 온라인 시장에 맞춰서 패션 브랜드를 전체 운영하고 있는 직종이고요. 기획부터 생산까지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또 재고 관리까지 통 아울러서 하는 직종입니다.
온라인 패션 MD를 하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였을까요?
아무래도 MD들은 모든 것을 심혈을 기울여서 하기 때문에 다 기억이 하나하나 다 남긴 하는데요. 제일 가장 첫 번째 제가 성과가 났다고 생각하는 거가 있는데, 제가 신발 회사에서 이제 상품 기획을 할 때였어요. 그때는 퍼 로퍼가 많이 유행하던 한 10여 년 전이었는데, 제가 이제 슬립온에다가 퍼를 처음으로 도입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른 제조회사에서 많이 copycat이 나와서 그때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copycat이 나왔다라는 거는 성과가 되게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네네. 그래서 거의 나오자마자 다 팔렸고 바로 reorder가 들어갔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를 무시했던 회사들이 제가 생산했던 그 제품이랑 거의 비슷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펄을 처음 도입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펄을 도입할 생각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선은 슬립온에다가는 처음 했는 거고, 그 전에는 다른 군이라고 하면은 로퍼에 이미 많이 퍼로퍼로 유명한 회사들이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퍼 로퍼 말고도 새로운 종수가 나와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스니커즈에다가 하는 거는 조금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슬립온은 좀 단순하고 디자인이 그리고 좀 단단한 소재라서 거기다 퍼를 넣으면 좋겠다 싶었고, 그리고 이제 남녀노소 상관없는 디자인이라서 거기다 먼저 한번 도입을 해봤습니다.
온라인 패션 MD를 하면서 진행하셨던 프로젝트 중에 가장 아쉬움이 남았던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였을까요?
제가 최근 기억이 가장 많이 나니까 최근에 마지막으로 했었던 회사에서 카카오 선물하기에 단독 상품을 만드는 과정이었어요. 그 회사가 카피를 많이 하는 회사였기 때문에 기획 단계가 되게 많이 생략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원래 하던 습관이 이제 데이터를 모으고 시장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제 차별화를 어디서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오랫동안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시간들이 짧게 만들어지고 거의 이제 잘 팔리는 제품에다가 저희 그 브랜드의 로고를 넣어야 되는 거의 그 수준의 일을 시켰기 때문에 되게 아쉽게 업무를 했었습니다.
패션 MD를 꿈꾸시는 분들도 copycat을 만들고 싶진 않을 것 같은데 회사를 들어가기 전에 어떤 회사인지 꼼꼼히 따져보고 입사 지원을 해야겠네요.
네. 네, 아무래도 조금 조금 디자인이 디테일하게 완전히 다를 수 없는 카테고리는 copycat이 아무래도 있죠.
어떤 카테고리가 그런 카테고리일까요?
액세서리죠.
온라인 패션 MD로 계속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브런치 스토리에다가도 연재를 계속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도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계속 이렇게 커리어에 관련된 내용들을 남겨놓고 있는데 우선은 패션 MD로서 계속 역량이 중요한 거는 시장을 바라보는 통찰력을 좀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급속하게 변화를 하지만 큰 틀은 많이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국내 시장만 볼 게 아니라 해외 시장, 그리고 카테고리가 꼭 패션만이 아니라 전혀 다른 카테고리에서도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런 걸 보면서 예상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통찰력을 위해서는 숫자 데이터를 꾸준하게 바라보고 읽고 그런 걸 습관을 많이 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표님께서는 통찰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하시나요?
저는 우선은 숫자랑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디자인과 출신이라서 숫자에 너무 약했었어요. 그래서 숫자를 바라보고 이게 판매 추이라든가 이런 거를 바라보는 게 아무래도 디자인을 많이 하던 습관이 있으니까 어려웠는데, 그때 이제 선배님들이 알려주신 게 이제 매일매일 매출 데이터랑 아니면은 판매 나가는 수량이라든가 이런 디테일한 거를 이제 기록을 남겨라. 그리고 기록을 남기는 습관을 매일매일 갖다 보면은 매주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고 매월 달라지고 매년 달라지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흐름을 보다 보면 통찰력이 키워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거를 지금 십몇 년째 하고 있죠.
MD 취업에는 어떤 스펙이 필요할까요?
전체적으로 MD 취업에 대한 매뉴얼은 솔직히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요즘 친구들은 MD 양성 학원 이런 데도 많이 나왔고 저도 거기를 다녀봐서 아는데 그런 데 나오면은 그래도 성실하게 바라봐 주는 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꼭 필요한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취업하면 필요한 그런 자격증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필수적으로 다 따놓는 게 좋지만 그게 무조건은 아니고요. 그런 것들은 면접에서는 성실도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라리 얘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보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MD 경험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 주셨는데 MD 경험은 어떻게 쌓으면 좋을까요?
차라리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그 브랜드에서 판매 세일즈를 해봤던 경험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행사들 있잖아요. 페스티벌 이런 데에서 아르바이트를 해본다던가 그런 고객들을 직접 만나고 그런 행사를 직접 겪어보는 경험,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패션 MD 인턴이나 파트타임이 아니더라도 관련 브랜드의 세일즈 경험이나 혹은 행사에 참여해본 그러한 경험도 굉장히 도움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온라인 패션 MD 면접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보통 하는 질문들은 신입들한테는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지, 그 왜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프로모션이 되게 기억에 남았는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물어보고요. 그리고 경력직 같은 경우는 일을 어떤 업무를 해봤었고 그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는지, 그리고 거의 성과 위주로 많이 물어봅니다.
온라인 패션 MD 채용 공고를 보다 보면은 대기업보다는 요즘 스타트업에서 채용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 스타트업의 온라인 패션 MD로 시작해서 대기업으로 이직할 수 있을까요?
좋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타트업이 어떤 스타트업인 상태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조직이 있는 스타트업도 있고 아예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이 어디 출신이냐 또 달라서, 왜냐면 그게 운영하시는 방향이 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규모이지만 조직도 있게 체계가 있게 운영하는 회사에서 좀 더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해봤다면 되게 좋게 봐서 대기업에서 많이 좋게 봐주실 텐데, 결국에 대기업은 조직과 또 그 조직 내에서 적응하고 그리고 성과 이런 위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스타트업 출신이고 아니고가 아니라 솔직히 조직을 많이 경험을 해봤냐 안 해봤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스타트업 패션 MD로 들어갈 때도 그 스타트업이 어느 정도 체계가 있고 규모가 있고 조직이 마련된 스타트업에 근무를 해야지 그 역량이 좀 발휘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아무래도 스타트가 그런 식으로 되면 더 좋겠지만 만약에 대표님이랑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체계가 있게 운영을 하는 회사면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스타트업의 장점은 경력이 짧아도 자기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일당백일 수도 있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기간하고 상관없이 역량을 많이 펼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스스로 많이 고민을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다른 회사를 갈 생각을 하면서 성과를 올리면 <laughs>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온라인 패션 MD를 꿈꾸는 대학생들이 학창시절에 꼭 했으면 좋은 활동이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행사 경험해보고 세일즈 해보고 직접 고객을 만날 수 있는 접점에서 일을 해본 경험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냥 그런 아르바이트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조금 업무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기록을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케팅 책을 최대한 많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패션 MD를 꿈꾸시는 분들이 사실은 책상에서 어떤 일을 많이 하고 기획을 하고 브랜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고객을 직접 만나는 세일즈 경험이나 마케팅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네네네. 그렇게 경험을 많이 해본 친구들이 책상에서에서도 많이 기획력이 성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패션 MD로 경력을 쌓아서 이후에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까요?
보통 패션 MD나 아니면 디자이너였던 친구들이 다 MD로 전향할 때 나만의 브랜드를 하고 싶어서 많이들 전향하시고 그렇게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회사에서 어떻게 조직이 있게 성장하느냐 되게 중요하고, 또 MD로서 브랜드를 만드는 거야 일을 하다 보면 알게 될 거고, 또 일이 꼭 회사를 다닌다고 해서 브랜드를 무조건 잘 만드는 것도 아니고 못 만드는 것도 아닌데, 우선은 그래도 조직이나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해보고, 또 결국에 브랜드가 만드는 거가 끝이 아니라 결국에는 운영하고 경영이 되게 중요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조직이나 이런 데에서 많이 경험을 해보고 나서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면 더 좋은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